안녕하세요. 행복한 세상을 살고 싶은 행복한 세상의 규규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이사가기 하루 전에 집 소개를 했는데요. 오늘은 짧은 이사 브이로그입니다. 직방, 다방, 피터팬 어플에 네이버에도 검색했고 삼 일이나 직접 찾아다니면서 발품을 팔러 다녔어요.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은 방 보러 가던 버스 안에서의 영상입니다. 이틀 동안 집을 열심히 보여주셨던 부동산이 있었는데 삼 일째에 다른 부동산에서 계약을 해버려가지고 너무 <laughs> 죄송해서 커피 기프티콘을 드렸어요. 그래도 발품을 판 덕분에 딱 마음에 드는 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이사한 집을 보여드릴게요.
이사 첫날. <laughs> 옷방 엄청 쌓여있는 옷들. 너무 힘든다. 거실, 안방, 다락방, 세탁실, 예리, 여긴 내 연습실, 에어컨이 여기만 있음. 기타워. 화장실 찍었나? 화장실, 아, and 샤워기, 예리. 어, 하루에 하나씩 청소하려고. 새로 산 냉장고. 어, 하루에 하나씩. 하루는 이 방, 하루는 저 방, 하루는 주방, 하루는 화장실 이렇게 치워야겠다. 고장난 손잡이. 이거 얘기하다가 주인 아주머니가 내려가 버리셨어. 어떡하지?
やったね。いただきます。
아, 배고파. 뜨거워.
이사하고 나서 다행히 규종이는 적응을 잘 하고 있어요. 창문이 많아서 새 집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